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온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몸에 갖추어져 있는 각 마디를 통하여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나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아멘. 오늘 에베소서의 저자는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 같기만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라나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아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신앙의 순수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저자는 신앙의 성숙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어느 날 우리들의 자녀가 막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막 태어난 아이는 너무나도 소중할 것 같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보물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어떠한 병에 걸려서 그 나이에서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떠실 것 같나요? 물론 나의 자식이기 때문에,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전히 엄청 소중하고 여전히 엄청 보물처럼 느껴지긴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어떠한 병에 걸려서 더 이상 자라나지 않는다고 했을 때 그것만큼 부모님에게 낙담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에베소서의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이 어느 순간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장하기를 원하신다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은 그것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모교회에 있을 때에 신학교에 입학을 한 지 1, 2년쯤 됐을 때에 갑자기 제 친구, 어떠한 청년이 찾아와서 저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 친구는 다른 일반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었는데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안에 올바른 신앙이 있다면 교회를 다니지 않고 그냥 집에서 날마다 말씀 묵상을 혼자 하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러한 질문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스스로 했던 질문일 것입니다. 저 또한 이런 질문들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안에 올바른 신앙이 있고 혼자 하나님 말씀을 잘 묵상할 수 있다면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오늘 에베소서의 저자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결코 올바른 신앙도 아닐 뿐더러 신앙의 성숙이 전혀 이루어질 수 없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는 전체적으로 교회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다니지 않고 혼자서만 하는 신앙생활은 결코 한 사람으로서의 교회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다니는 한 사람으로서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지체와 연합하여 한 몸이 되지 않고 하나의 객체로서 혼자 신앙생활을 해 나간다면 그것은 결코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하나의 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라고 하는 예배 공동체 안에 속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각자 받은 사명대로, 은사대로, 분량대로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 연합하여서 하나의 몸으로 기능을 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하나의 교회, 하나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한때 그 친구의 말을 듣고 올바른 신앙만 가지고 있다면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닌가? 라고 하는 고민에 잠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가다 보니 제 안에 들었던 생각은 나의 신앙을 올바른 신앙이라고 생각한 순간 그것은 절대 올바른 신앙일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기준을 잣대로 삼은 교만한 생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이라면 항상 우리의 기준이 내가 세운 기준인지 혹은 예수님이 세운 기준인지 정확하게 분별하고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다른 성도님들과 사랑으로 연합하여 함께 할 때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다른 사람에 치여 살아갈 때 그게 설령 교회라고 할지라도 지치고 힘이 들지는 않습니까? 저 또한 그 마음이 너무나도 이해가 됩니다. 너무나도 뼈저리게 공감이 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우리 안에 있는 어렸던 그 신앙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려고 몸부림칠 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와서 나와 함께 기쁨을 누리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다른 성도님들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연합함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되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